안녕하세요, 뻥입니다. 오늘은 모래성 부시기 추억의 TNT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TNT랑 라이터만 꺼내세요. 다른 거 꺼내지 마시고요. 자, 이제 모래성 한 번씩 부시러 갑시다. 누구 먼저 하실래요?
이걸로 하죠.
누구 먼저? 아, 가위가위보로 할까요?
네.
네, 가위바위보라고 쓰세요.
잠깐만요.
안 내면 진 거가 됐어요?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어.
안 됐어요?
아니요.
정수 편지 나타났어.
어디 갔지?
정수 편지. 네 아들 김정수.
무슨 소리야 그게? 정수 편지라니? 무슨 편지?
아, 글쎄, 미정이가 이 서재에서 책갈피에 끼어있던 걸 발견했대. 정수가
합시다.
됐어요?
네.
정말 내 아들 정수 편지 맞아?
잠깐만요.
맞겠지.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내가 졌다.
숙모가
저 가위했어요.
그래요?
네. 먼저 TNT로 하실래요? 아니면 나중에 하실래요?
나중에.
아, 이거 뭐, 진 사람이 벌칙도 있습니다.
네.
뿌잉뿌잉을 합니다.
네.
<laughs>
예, 하세요.
네, 뿌잉뿌잉을 해야 합니다.
저 나중에 합니다.
이거 한 개만 해야 돼요.
네.
나 진짜 상남자. 와, 진짜 이거 상남자. 와, 이거 상남자. 와서 봐야 돼요. 상남자 아닙니까?
저 여기요.
네. 오. 아, 진짜 상남자. 쩐다. 이거 쩐다. 오. 저 촛불이 꺼지면 안 됩니다.
여기.
요거. 이거 다 할 것 같은데. 오.
나 여기.
헉! 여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해도 지어도 됩니다. 오! 오! 너무 질 뻔했어. 와, 나 진짜 상남자. 봤어? 와, 진짜 상남자.
나 여기.
<gasps> 거기 망해요.
회장님이 저 둘 때문에 무지 화가 나셨잖아요.
오, 망해요. 좀 스토리 길게 좀 합시다.
네.
망하게 하고 있네.
<laughs> 나 여기.
위험하게 할 시간이 있어. 오, 진짜 상남자.
<laughs> 저희 남자
상여자. 뻥. <laughs> 뒤집어. 와, 이제 슬슬 없어지는데요.
전 여기로 하겠습니다.
아우, 진짜 상여자. 아, 근데 내가 할 자리가 없어지잖아. <laughs> 여기에서 여기까지. 여기. 다음에 이쪽을 하면 이쪽에서 4칸이니까 안 터져.
전 여기요.
아. 저기도 안 터지네.
안 터지.
나이스! 나 할 자리 생김. 요거 하나. 아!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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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두두두.
저긴 내가 하려고 했는데. 오! 오!
와, 죽을 뻔해.
뭐야, 이거 어떡해. 아, 여기. 여기. 제가 여기 해버리겠습니다.
불붙어.
어이. 뿡! 와, 죽을 뻔했다.
괜찮아요, 저. 여기가 있어요. 잠깐만.
샬레님이 뿌잉뿌잉 하는 것 보여드릴게요. 오, 터진다. 나이스! <laughs> 여기 있으세요.
전 여기에서 살게요.
네네네. 네, 거기 있으세요.
벌칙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직 이거 터뜨리지 마세요. 기분 나쁘면 터뜨려볼란게. 에이, 기분 나쁘면 터뜨려볼란게. 뿌잉뿌잉 하기만 하면 됩니다.
뿡뿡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
아.
하세요. 잠깐만! 이거 터지잖아! <laughs> 이거요. 아우, 야. 그냥, 네, 거기서, 네, 네. 잘한다. 말도 안 해도 잘한다.
뭐 하세요?
아니, 하세요. 아, 진짜. 물 넣어드릴게요.
네. 제가 물 있어요.
네, 들어가세요.
네.
<clears throat> 자, 뿌잉뿌잉 하는 모습을 해보겠습니다. 하세요.
잠깐만요.
하세요. 하세요.
네.
제대로 들려드릴라. 하세요.
뿌잉뿌잉이요?
네.
뿌잉뿌잉.
야, 터트릴 거거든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뭐야. 아, 완전. 네. 제가 승리니까 더 높은 곳에 올라가도록 하죠. 아, 오세요.
어디 계세요?
저기요.
여기요.
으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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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흐. 쓰세요. 여기요. 오, 내가 왜 이렇게 낮은 곳에 있었나?
<laughs> 아, 나 아니.
내가 왜 이렇게 낮은 곳에 있었나? 죄송합니다. 아, 빨랑 오세요.
뿌잉뿌잉.
빨랑 오세요. 네, 오늘은 켈리님과 함께 네, 왜요?
잉. <laughs>
모래성 부시기를 해봤는데 제가 이겼네요. 하하, 축하 축하! 뿌잉뿌잉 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불 질러버릴 거야.
네, 헛고생. 그럼 이만 뿅!